저희는 오늘 남해로 여행을 갑니다. 무려 4박 5일이에요. 그래서 열심히 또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틀은 남해에서 묵고 아마 나머지 이틀은 아직 미정인데 그것도 열심히 담아보겠습니다. 완전
될지 안 될지 정확하게 모르겠는데 된다 그러면 술 담은데 계단에다 넘긴다고. 그러면 집에서 필요 없는 거야. 그래서 사부님 나는 수준이 지원하고 여기서 선택을 내 말하면
첫 끼는 돈가스.
네.
되는데
이런 스프도 나와.
근데 내가 때려보라고
나는 스프에 후추 넣는 스타일.
하셔서 그건 아니고
뜨거워. 아, 씨.
할 것만 집에 올려야겠다.
네.
아, 힘들어 죽겠어 아주.
엄청 귀찮아요.
맛있어.
응. 스트레스 그냥 이빨 받아 죽겠네.
여기가 또 김치가 맛있대요.
하나만 해주면 너무 바로바로. 네, 그렇지. 뜯어내고 거기는 빼내고 집어넣는 것만 하면 되는 거니까. 나 밥 먹고 내가 1시간
진짜 맛있네.
맛있어?
걸려야
진짜 찐 돈가스.
서먹도.
음,
일본 생각나네?
때려 부셔.
잘 먹겠습니다.
음,
그래서 얘네들이 그림을 살려보면은
음,
만나면
엄청 얇네.
진짜 얇아.
진짜 얇아.
귀신이냐고 뒤로 깨고 막 빨려들어가고.
음,
완냈어. 진짜 여기서만 먹을 수 있는 맛이야.
너무 어려운 거죠. 기본 의료군 보상을 도와주는 거예요.
음.
다 먹었어요. 밥도 다 먹고. 와. 뭔가 특색 있게 맛있었습니다. 공주. 대박. <gasps> 오빠 이거 봐봐.
이야, 예쁘다.
진짜 예뻐요, 진짜. 완벽한 대칭이랄까? <gasps> 너무 예쁘다, 여기. 사이로 비치는 햇볕도 예뻐요.
잠깐만 보자. 살짝 이쪽으로.
왜 안 담기지?
지금 사진 100장 찍어주고 있어요. 이 바닥에 사이사이 불빛도 너무 예뻐.
그러니까.
불빛이래, 햇빛. 이렇게 아래에서 찍어야 돼. 그렇게. 그렇지, 그렇지. 오! 와! 반대가 맞나? 바닥에 떨어져 있었어요. 이게 저 나뭇잎인가 봐. 냐냐. 운치 있어요. 이게 너무 예쁘니까 자꾸 찍게 돼요. 진짜 예뻐요. 여기서 한 1000장 찍을 것 같은 느낌인데. 광양에 오니까 나의 한 시간이 깨졌습니다. 둥둥이 밥 주고 가려고 왔습니다. 섬진강. 우와, 베드가 있어. 아, 우와, 이게 섬진강이야? 대박. 여기가 벚꽃 명소래, 오빠.
아, 그래?
이게 벚꽃이면 너무 예쁘겠다.
아,
여기 이렇게 누워서 보는 데가 있어요. <laughs> 아, 너무 특이해. 여기서 보면 이런 느낌. 섬진강 처음 보는 것 같아요. <laughs> 누워서 보면 이런 감성입니다. 잘 꾸며놨다. 더 올라가서 섬진강을 보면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대박. 봄에 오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은 살짝 춥다. 이렇게 이런 데는 지붕도 있어서 비 올 때도 올 수 있겠어요. <laughs> 이렇게 뭔가 설명도 되게 잘 돼 있어. 섬진강은 왜 깨끗할까요? 예쁩니다. 먹을 거?
추러스 먹을까?
그래?
가루 떨어질까? 차에?
괜찮아. 먹고 싶은 거 먹어. 아니, 어떤 거 치면
현금이야? 여기는 알들이 있어서 좋은 것 같아. 양이 적은 대신 저렴. 화면도 엄청 작아.
말을 해줘야지.
추러스.
경로 안내를 시작합니다.
따뜻해.
다음 안내까지 계속 직진입니다. 오늘 날씨는 맑고 대기질이 좋은 날이에요.
간다, 남해. 레고. 띵동.
통행료 8,500원 결제되었습니다.
와. <laughs>
잔액이 3만.
노량에 왔습니다. 제 남편이 존경하는 위인이 이순신이거든요. 이순신 영화 진짜 한 100번 봤어요. <gasps> 근데 여기 너무 멋있다. 와, 대박. 아, 여기가 노량이에요. 저도 남편 때문에 이 영화 엄청 많이 봐가지고 기분이 남다릅니다. 어디?
차 이렇게 한번 가보자.
여기가 해안길인가 봐.
그런가 보네.
와, 아름답다. 노량 해안길.
좌회전하세요.
노량 해안길. 와, 눈뽕.
회전하세요.
와, 진짜 해안길이다. 이게 노량대교래요. 노량대교. 와, 바닷물 넘실대는 거 그냥 보여. <laughs> 대박.
바다 냄새.
노량대교. 윤슬. 오! <gasps> 대박.
이렇게 보시지. 아, 좋다. 여기 더 좋은 데 있었네.
너무 예쁘다.
어, 캠핑하겠네, 여기.
야, 좋다, 여기.
그러니까, 바로 앞에 이렇게.
꽉 찼어. 노량 투다리 오토 캠핑장.
이어서 좌회전하세요.
올라갈 수 있어?
이후 회전 교차로에서 왼쪽 8시 방향입니다.
귀엽다, 돌개마을.
세 번째
노량대교에서 보는 일몰. 노량대교.
직진하는 구간입니다.
와, 멋있다. 와!
여기 왜 이렇게 많아?
아니, 다들 지금 풍경 보느라고. 찍었다, 찍었다! 오, 나의 죽음을 알리지 마라.
어, 멋있다.
와, 찍었어, 찍었어.
어, 저...
아, 예쁘다. 드디어 왔습니다.
목적지에 도착하였습니다. 목적지는 160m 떨어져 있습니다.
와,
지도를 참조해서 주행하세요.
대박입니다. 그냥 바다예요, 바다. 여기 바다.
올라갑니다.
아, 3층밖에 없대.
아, 괜찮아. 312호? 진짜 노란색이네. 진짜 새거 냄새가 난다. 어? 왜 이렇게 생겼어?
우와.
아, 맞아. 이거 저절로 열린다 했어.
여기가 그거래.
어.
장애인들 사용할 수 있게.
아, 여기만 남았구나. 이게 뭐지? 캔디.
엄마 월요일, 화요일 볼까?
아, 다 일찍 닫는구나. 헉! 제발. 아, 쇼?
어. 저희 갈치조림 2인 하나만 주세요.
기본 반찬에 조기가 나와요. 고마워.
노력하세요. 거의 뭐 포토칼보다 못한데 뭐 저기.
저 이렇게 공깃밥 큰 그릇 진짜 오랜만이에요. 대박.
이거 7시까지.
진짜 대박. 얘는 오랫동안 끓이고 반찬이랑 밥을 먼저 먹겠습니다. 진짜 부드러워. 촉촉하게 해서 미쳤다.
지금 7시 50분이니까 10분만 걷고 가자.
응. 완전 배불러요.
아, 너무 잘 먹었다.
배 터져.
뭐 그날 이제 판장이 새벽에 나온 거,
아, 즉흥으로.
네.
예, 나온 거 이제 장을 봐가지고 이제 해주거든요.
뭐 맥주가 한 개 더 있다고?
어, 있지 않아? 왼쪽, 맨 왼쪽.
이게 술이야? 됐어.
그때 누름.
<laughs> 아니잖아. Please touch screen. 오, 아, 시설 현황이 보이네. 지금 뷔페랑 사우나랑 인피니티 풀이 원활인지 아닌지. 타월이 풀이라고? 추가가? 말도 안 돼. 신기하다.
아니, 5성급이네.
엄지식당? 우리가 먹은 식당에 나올까? 알람. 유튜브? 대박. 이게 공짜래요. 공짜는 참을 수 없어. 짠. 탄산수. 제가 소노에서 묵을 때마다 아쉬웠던 게 TV거든요? 근데 확실히 리모컨이 완전 스마트. <laughs> 사이즈도 꽤 큰 편이에요. 이것도 무료 어메니티인데 이게 100칼로리래요. 처음 보는 음료수인데. 샹그리아야. 오, 샹그리디.
내가 진짜 너무 좋아. 와, 냉장고도 깨끗해. 여기 발코니인가?